우리는 흔히 사람의 인생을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하며 허무해하곤 합니다. 이것 또한 진리이지만 성경은 이 먼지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성도의 죽음을 단순히 육신의 소멸이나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땅에 다시 심기는 과정으로 매우 희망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이 결코 절망적인 끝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오히려 더 크고 영원한 생명을 향한 문을 여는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사사기 12장에 나오는 이름조차 우리에게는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 사사 엘론의 짧은 기록을 통하여 성도가 마침내 도달해야 할 영원한 본향이 어디인지, 그리고 그곳에 심기는 영광스러운 구원의 비밀이 무엇인지 함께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영원한 땅 아얄론에 심기는 진리의 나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의 주인공인 사사 엘론의 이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름은 히브리어로 상수리나무 또는 참나무를 뜻합니다. 상수리나무와 참나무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숙한 나무이지만 성경에서 이 나무들이 가지는 영적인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성경에서 나무는 여러 상징적인 의미로 사용되며 종종 사람을 비유하는 데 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시편 1편 3절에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라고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의인을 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가리켜 의의 나무라고 직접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사사 엘론은 누구를 상징하는 인물입니까? 바로 세상의 모진 풍파와 시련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내린 성도, 즉 진리의 사람을 강력하게 상징하는 인물인 것입니다. 그의 이름 자체에 하나님의 백성이 지녀야 할 견고한 믿음의 본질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후반부에 밝혀지겠지만 진리를 안 성도들로 표현한 상수리나무인 엘론이 어디에 심겨지는지를 아는 것이 이 짧은 구절의 핵심입니다. 성경 기록에 의하면 사사 엘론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합니다. 이는 그 시대에 진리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을 잡고 있었으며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가 비교적 잘 유지되었음을 암시하는 깊은 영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엘론이 사사로 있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비교적 평화롭고 안정적인 시간을 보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통치 기간은 다른 사사들의 시기에 비해 큰 전쟁이나 극적인 사건 기록이 없어 어쩌면 조용하고 평온한 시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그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의 죽음을 아주 독특하고 의미심장한 장소와 연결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리적 정보를 넘어선 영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름이나 지형들의 이름은 모두 그 뜻을 내포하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엘론이 묻힌 곳은 바로 아얄론입니다. 오늘 이 강의의 핵심은 바로 이 아얄론이라는 장소가 가지는 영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히브리어 글자 하나하나를 섬세하게 쪼개어 이 지명이 품고 있는 심오한 영적인 실체를 깊이 들여다볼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아얄론이라는 이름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자 한자 쪼개서 풀지 않으면 사사 엘론의 이야기는 그냥 엘론이 10년 동안 이스라엘 다스리고 아얄론에 장사됐다라는 정보성 이야기 외에는 딱히 눈여겨볼 이야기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성도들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얄론의 히브리어 철자를 하나씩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인 알레프는 히브리어 알파벳의 첫 번째 글자로 하나님의 강한 힘과 권능을 의미합니다. 이는 창조주이시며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무한한 능력을 상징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분의 강력한 손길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소, 우두머리, 일천 등 다양한 뜻들이 있지만 필요한 내용만 추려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글자인 요드는 펴신 팔 또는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뜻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역사와 삶 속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며 당신의 백성을 위해 끊임없이 일하시는 그분의 활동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권능의 팔을 펴시어 당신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고난 가운데서 인도하시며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사랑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글자인 라메드는 목자의 지팡이를 상징하며 통치와 인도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어 양떼를 이끌고 보호하시듯이 당신의 백성을 지혜롭게 이끄시고 돌보시며 당신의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목자의 지팡이는 단순히 양을 치는 도구가 아니라 인도와 보호, 그리고 때로는 훈계와 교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글자인 바브는 하늘과 땅의 연결 또는 연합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 혹은 영적인 세계와 물질적인 세계를 이어주는 신성한 다리 역할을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하늘과 땅을 죄로 인해 단절되었던 관계를 다시 연결하신 것처럼 바브는 연합과 회복, 그리고 언약의 의미를 깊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과의 관계 회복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보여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글자인 눈은 생명과 영원한 후손을 뜻합니다. 이는 영원히 지속될 생명의 본질과 풍성함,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끊어지지 않고 대대로 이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생명력은 끊임없이 번성하며 그분의 언약 백성은 영원히 존재할 것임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생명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과 영적인 계승을 포함합니다. 이 모든 히브리어 글자들의 의미를 조합하면 아얄론은 어떤 곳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강한 손길이 목자의 지팡이처럼 임하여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며 하늘과 땅이 연합되어 영원한 생명이 역동적으로 번성하는 곳이라는 매우 깊고 풍성한 영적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이곳이 과연 어디일까요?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의 물리적인 지명으로서의 아얄론을 넘어서 영적으로 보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 곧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왕으로서 통치하시고 그분의 생명이 영원히 마르지 않고 이어지는 그곳, 아얄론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돌아가야 할 본향인 천국을 영적으로 강력하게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장사될 곳을 아얄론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 사사기 12장 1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봅니다. 스불론 사람 엘론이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이 구절은 단순히 한 인물의 시신이 땅에 묻혔다는 물리적인 의미를 넘어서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선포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이 땅에서 진리를 파수하며 믿음으로 살아갔던 나무와 같았던 성도가 마침내 완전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땅, 곧 천국에 영원히 옮겨 심겼다는 구원의 완성 선포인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의 죽음을 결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자 영원한 생명으로의 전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치 귀하게 가꾼 나무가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 심겨 더 좋은 환경에서 영원히 자라나는 것처럼 성도의 죽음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으로의 영광스럽게 옮겨 심겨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소망하는 궁극적인 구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나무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어떤 땅에 심기느냐입니다. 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하고 영적으로 척박하며 때로는 고통스러운 가뭄이 오고 거센 바람이 불어 나무를 흔들리게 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 땅에서 엘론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나무들로 굳건히 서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최종적인 종착지는 이 땅의 흙이나 이 세상의 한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당신의 사랑하는 나무들을 이 척박하고 유한한 세상에서 뽑아 하나님의 통치와 생수가 영원히 마르지 않고 넘쳐흐르는 땅, 곧 영원한 생명의 땅인 아얄론에 영원히 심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장사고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죽음 너머의 참된 소망, 즉 천국 입성에 대한 확고하고 변함없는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사 엘론의 사사기 12장에 기록된 단 두 줄짜리 짧은 기록은 단순한 인물의 묘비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과 천국 시민권의 확실한 보증서와도 같습니다. 입다처럼 큰 전쟁에서 승리하여 민족의 영웅이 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삼손처럼 놀라운 힘으로 적들을 물리치는 기적을 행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세상이 알아주는 거창한 업적이나 화려한 공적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잠시 있다가 사라질 세상의 기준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서 진리의 나무로 굳건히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뿌리 내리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굳건히 지키며 이 땅에서 엘론과 같이 진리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위하여 이미 예비하신 영원한 처소, 즉 하나님의 강한 손길과 영원한 생명이 가득한 영적 아얄론으로 우리를 확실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곳은 모든 고통과 눈물이 사라지고 오직 기쁨과 평화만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땅에 깊이 뿌리 내리고 다시는 시들지 않는 푸른 잎사귀를 영원토록 내게 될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천국에 영원히 심기는 그 영광스러운 날을 소망하며 나는 오늘도 세상이라는 이 땅에 뿌리 내리며 살고 있지만 언젠가 하나님에 의해 뿌리채 뽑혀서 장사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사사 엘론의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